딱 했는데 바로 에스카 형님이 떠버린다고요? 아니 이게 시작부터 이게 이렇게 되는 게, 한번 가보자. 슝 토크당 하면서 수 결정하는 거 쓰나다라고? 아니 아니 여러분, 내가 내가 이런 적이 있었나? 야, 첫 번째만에 나태양으로, 그것도 야 나태양으로 나태양으로 구스, 구스님이 비틱, 구스님이 비틱이라니, 그것도 두, 두, 두 갠데? 신캐 확정이야 이거. 신캐 확정이야 이거. 야 혹시 두 개, 혹시 두 개 뜨면 어떻게 되노? 자 갑니다. 자, 아, 토르 누나, 아, 토르 누나. 자, 토르 누나가 한번 나오고 있고요. 어, 일단 두 개는 물 건너갔네. 아, 아닌가? <laughs> 괜찮아요. 자, 들어갑니다. 자, 등장 연출 한번 보자. 등장 연출. 자, 이번에 한번! 그렇지. 아하, 아주 예쁩니다. 예. 어? 어제 뭐 호코토코 채팅창 보니까 예쁘다는 말이 그렇게 많이 나오던데, 뭐 다행히 예쁘다는 거야, 두 사람의 사랑이 예쁘다는 거야. 한번, 한번 얘기 한번 해봐봐. 나 좀 궁금했어. 채팅창 보면서 내가 그 호코토코 흐름을 끊을 수는 없어서 말을 못했지만은 뭐가 예쁘다는 거야, 여러분? 킹 보고 예쁘다고 하는 거 아닐 거 아니야. 아, 구스님이 예뻤다. 괜찮네, 센스가. <laughs> 아, 당연히 구스 형이 예쁜 거죠? 뭐 갑자기 다들 왜 그래? 어? 이상하네. 다이앤이 예뻤다 이거구나. 딱 보니까 할 말 없어지니까 그러네. 그래요. 하여튼간에 와, 이, 이 그림이 나온다고? 시작하자마자? 이야, 이게 되네요. 음, 이래서 눈치가 빠른 유튜버란. 이러면서 그럼 뭐, 어, 알겠, 알지? 그러면 나도 솔직히 다이앤이 예쁘다 했거든. 근데 뭐 <laughs> 야, 저거 둘이, 아, 아니, 아니, 아니. 두 사람의 사랑을 정말 존중합니다. 아, 존중하는 게 아니고 정말 응원하고 너무, 아, 야! 야, 이거 뭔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지? 야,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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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온단 말이야. 진짠가? 야, 이거 뽑기 영상 올라가야 되겠는데, 이거? 이거 지금 이번 뽑기 미치뿐나? 육 주년이라서 일어나? 확률 좀 좋아요, 이번에? 아니, 이번에 진짜 확률 해자. 아, 진짜? 나만 그런 게 아니야, 지금? <laughs> 갑자기 저는 망했습니다. 나오네. 아, 저는. 아, 아, 정상적으로 못 줬어. 너무 설레발쳤나? 어, 크루얼선이네요. 아, 이 정도 뭐. 이천 장 오 렙? 어, 이천 장 오 렙 하시고, 이천 장 삼 렙 하시고, 음, 자, 두 발. 자, 가봅시다. 자, 과연, 아. 자, 어이구, 웬일이세요, 아버님? 완전히 잊고 살았는데, 아버님을. 갑자기 나타나시네. 음. 아, 아, 뭐야. 예? 예. 아, 내가 에스카 형님을 보고 실망한 게 아니고, 예? 에스카 형이 이제 불이 확 나셔야 되는데, <laughs> 아, 너무 좀 살살 던지시니까, 어, 살살 던지면 일단 주로 안 나오던데. <laughs> 주로 안 나오, 아, 주로 안 나오더라고요. 살살 던질 때는. 근데 이번에 라인업도 말도 안 되게 좋아서, 아, 그렇긴 하지. 어, 라인업도 좋고, 음? 오늘 얼스카 선물 리뷰 가시네. 가야지. 가야지. 어, 선물까지 가줘야지.
어, 잠깐만요. 뽑기 흐름이 좀 바뀌는 것 같다. 아, 뽑기 흐름이 바뀌고 있어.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은 흐름 바꿉니다. 자, 오, 와. 어, 아직 채널 바꾸기에는 이르다. 아직 흐름이 나쁘지 않을 수 있어. 자, 오케이. 어? 나쁘지는 않았다. <laughs> 나쁘지는 않았고요. 차크닥. 어, 맞아요. 어, 꼬고님 말대로 지금 람지 성물 재료는 없, 없고요. 사야지 뭐. 어, 내 다른 캐릭터였으면 다음에 내 리뷰할게 이렇게 했을 텐데 에스카 형이잖아. 에스카 형이잖아. 그러면 산다. 어? 넷마블이 우리 에스카 형한테 이렇게 밀어줄 때 우리가 또 돈도 좀 보태줘야 되지 않겠어? 그럼 넷마블이 또 잘 해주겠지 뭐. 이거는 내가 삽니다. 음. 자, 풀 카운터 팡크당 치고 있고요. 아, 아이, 고고님 한 번씩 우리 또 우리 길드를 대표해서 좀 도와줘서 고맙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여기 스킵 가지고 아하, 조금 얻어맞네. 자, 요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크닥! 와, 야! 와, 오늘 미쳤는데? 야, 내, 내 지금 삼백 천장에 지금 이렙이야? 삼, 천장이 아니지. <laughs> 삼백? 어? 그래서, 야, 이거, 이거 올해 제가 좀 장난 아니거든요. 어, 내가 하면 다 잘, 내가 하면 다 돼. 내가 가면 다, 다 해결돼. 그런 느낌이고. <laughs> 자, 우리 창랑님 회원가입 기간이 무려 이십구 개월째죠. <laughs> 이십구 개월째. 하이구, 이번에 엘멜 다음으로 어, 킹다이앤이 나온 겁니까? 그나저나 새로운 에스카 형님 성물 누구죠? 에스카 형의 성물입니다. 예, 새로운 에스카 형님은 아직 안 나왔고. 음. 아. 와, 오늘 뽑기 장난 아닌데? 어, 삼백에 쓰신 분들 좀 있네. 아, 누구요? 어떤 에스카 거냐? Ultimate 에스카 노르. 어. 금색깔, 금색깔 에스카요. 자, 엘리제님 오천 원 고맙습니다. 구생 아이고 지금 막 킹다이앤 풀강 찍었습니다. 다행히도 오천 장까지는 안 가서 다행. 구생도 뽑기 대박 나시기 전 삼천 장 삼백육십 다이아로 풀강했습니다. 다이아 그지입니다. 어둠의 실력자에서 칠천 장 빨림. <laughs> 칠천 장 빨렸다고요? <laughs> 뭐가 이 색깔! 갑자기 그런 얘기 하니까 갑자기 야, all silver가 떠보네. All silver가. 예? 부회장님. <laughs> 막 기 빨린 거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예, 저 오늘 좀 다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삼백에 지금 누가 봐도 팅가내잖아. 제가 오늘 좀 다르니까, 응? 아. 자, 이번에 팅간했기 때문에 그래도 또, 어, 팅간하면서 뚫고 뚫어보면서, 어, 자, 한 발. 오, 창령님, 아니야. 얼티밋 형님 좋을 수 있어요. 굉장히. 자, 요 헬은, 그 헬은 아닙니다. <laughs> 지금 그 헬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리액션은 안 나올 수 있다. 요렇게 보이고요. 음.
제가 봤을 때 지금 얼티밋 형님 그 개성에다가 딜뽕을 좀 꽂아주면 불스카잉보다 덜 셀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직원으로 찌르고 펑이 전체기로 터지니까. 근데 그 성물이 거의 성물이 거의 개성 하나 추가되는 급으로 나왔기 때문에 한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상하다. 흐름이 조금 어, 요 채널 흐름이 좀 끝나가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밀림 나락은 언제? 이러면서 어, 밀림은 진짜 생각보다 <laughs> 밀림은 진짜 오래 간다, 그죠? 밀림 못 잡어. 너무 좋아. 막 다양한 것들이 나왔지만 또 밀림이야. 근데 이번 뽑기 하는 동안 행복했습니다. 이유 왕비 엘리 너무 많이 뜨면서, 아, 또 엘리 채라는 아, 그 닉네임의 초심을 볼 수 있는 그런 반응 좋아요. 아, 창랑님 아무리 강해도 요즘 어 뭐야? 오케이, 그렇다는 거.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마일은 아니다. 마일은 아니고 그냥 마일이 하나 나왔고요. 아무리 강해도 요즘 신캐들에 비해서 높을 것 같지가 점점점인데 아니야. 아니 진짜 성물을 엄청 세게 내줬더라니까. 오케이. 자, 마시나 최대 단계. 자, 두 개 한번 뚫어보자. 두 개. 자, 어, 이거 괜찮다. 어. 자, 에스타로사 차라리 아까 빈 마일 그런 거보다는 이게 낫다. 그리고 자, 한번 가볼게요. 착! 아, 나올 수 있었는데. 어. 이거 나올 수 있던데. 음, 성물 산다고. 오케이, 뭐 사자. 오늘 저도 성물 살라고요. 성물 강화도 막 해야 되고 성물 라타토스크도 얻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야, 이게 참 돈을 쓰게 만들더라 결국. 음, 에스카행이니까 산다. 웬만하면 뭐 천천히 만들지 뭐 이러는데. 자, 한 발이고요. 어우, 젠나. 그래요. 음, 최후의 불꽃 에스카노르 형. 어, 좀 궁금하네. 나도 진짜 좀 궁금하다. 야, 흐름이 살짝 갔나? 지금? 흐름이 살짝 갔어? 자, 어, 마시나. 근데 흐름 아직 가지는 않았는데 픽업이 떠야지. 자, 요거 뚫어보라 그냥. 그냥 그, 아, 요렇게. 아. 창. 요렇게 또 뭐 젠나 나오고 또 자넬이 나오고 이러네. 젠나 구천사 갈까요? 구천사 갈까? 아, 그렇네. 킹다이엔 줄여서 뭐라고 할까? 킹다 할까? 킹다? 킹다 킹다야. 킹이엔이야. 킹이엔이. 근데 킹이엔이 <laughs> 그 입에 더럽게 안 발리긴 해. 킹이엔 <laughs> 좀 안 발리는 것 같긴 한데 킹다 킹다는 되게 쉽게 발리죠. 어. 어감이 좀 이상하지. 어. 킹이엔이 글자로는 이쁘거든. 킹이엔이. 근데 킹이 이응이 두 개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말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 음. 자, 와! 구천사 바꾸고 바로 흐름 왔다. 다시 흐름 왔다. 다이킹. 어, 다이킹도 나쁘지 않아.
어, 다이킹, 다킹, 어? 음, 다킹, 다이킹. 다이킹도 좀 근데 이상한 게 킹이 죽었다가 들릴 수도 있어. 다이킹. <laughs> 좀 안 좋지 않냐, 어감이? 자, 뚫었어요. 야, 방금 뭘로 뚫었냐, 내가? 아까 마시나 최저 단계로 뚫었지? 우리 형님 한번 와주셔야 돼. 어, 세 발! 야, 세 개! 이거 강, 강, 강하다, 이거. 킹다이. 이러면서. 자, 자, 첫 번째! 자, 막 킹다이 하고 이렇게 안 나오잖아. 그 싫다잖아, 킹다이는. 어? 다이킹 <laughs> 싫대. 야, 그냥 킹다로 가자. 킹다. 야, 킹다야. 그 마음에 드나, 킹다는. 일곱 개 대죄 뉴비가 시작해도 할만하나요? 어, 그럼요. 이제 피브이피 욕심만 좀 많이 안 낸다면, 어, 피브이피에서 내가 뭐 한가닥 하겠다. 그러면 이제 조금 열심히 하셔야 되고, 일단 스토리 자체가 너무 좋은 게임이라 그냥 그렇게 한번 쫙 훑기에는 상당히 훌륭한 게임입니다. 내가 그건 즐긴다고 느꼈을 때. 근데 누군가를 이기고 싶다면 조금 장난 아니긴 합니다. <laughs> 다들 조금 많이 좀 세셔가지고. 아, 근데 또 그렇지도 않아. 부실골은 또 할만해. 부실골은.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부실골은 내가 조금 열심히 하면 충분히. 어, 잠깐만. 어, 어디, 어디, 어디. 어, 폭주에스타네. 마음에 안 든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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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짚으네. 어? 킹다 마음에 안 들어? 어, 방금 근데 그래도 좋은 캐릭 나왔다. 좋은 캐릭. 내가 프롭 아니거든. 자, 여기서 한번 뜻보는 게라. 아니네. 와, 세상에 세 개가 떴는데 다 불발이라고? 하하, 요것도 뭐 슬슬 또 질질거리네, 뽑기가. 자, 자, 한번 들어갑니다. 한번 들어갑니다. 자, 엘리체님 오천 원 후원 고맙습니다. 구수행 제가 최근에 묵시록 최, 어, 최신화를 봤는데 약간 스포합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스포, 스포 내가 읽, 읽는 건 조심스러워. 어, 엘리제이님이 그 채팅창 하는 건 내가 할 말은 없는데. 네. 구수행은 백 퍼센트 가인, 가웨인 좋아하게 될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어, 약간, 어, 뭐, 뭐, 뭔지 알아요. 내가 대충 알거든. 아, 더 이상 깊게 얘기하면 된다. <laughs> 대충 내가 뭔지 알아. 어. 어. 저 크다 들어오면서 크당 터지면서요. 자, 와, 잠깐만요. 자, 이게 딱 터지는 타이밍에, 야, 태양이 뜨뿐해. 여러분, 회장님이 돌아오셨습니다. 올려드려라. 자, 우리 또 회장님이 <laughs> 색깔이 다르네, 역시. 이분은 왔다 하면 빨간색으로 일단 불을 지르고 시작하시니까 <laughs> 회장님이 돌아오셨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뵙는데, 회장님. <laughs> 바로 채팅에, 와, 좋아요 짝짝 달리고, 어, 부회장님이 갑자기 물음표, 물음표, 회장님! 이러면서. 아무래도 색깔 자체가 좀 클래스가 좀 다르시다 보니까, 와, 감사합니다, 회장님. 또 우리 오늘 킹 다이앤이 결혼을 했거든. 예, 결혼해가지고 제가 또 킹 다이앤 축의금은 못 해주겠지만은 옷은 사줘야 되지 않겠는데, 어, 와, 아, 세나 하나를 바빠, 바쁘셨다고. 음, 좀 세나 조금 하다가 지금 못하고 있어. 왜냐면 아시다시피 제가 일정이 바빠가지고 칠 대죄도 많이 못하는데 세나까지 까니까 완전 이도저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좀 선택이 필요했어. 선택이 필요했고 그렇습니다. 제가 아마 조회수를 따라갔다면 세나로 갈아탔겠지만은, 어, 갑자기 그런 급격한 변화를 주기보다는 그랜드 크로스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음, 둘 다 했다면 제일 좋은데 둘 다 하기에는 제가 지금 하는 일이 너무 바빠요. 그래서 둘 다는 못하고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제 호크토크에서도 얘기 나왔지만 일곱 개 대죄 오리진이 준비되고 있거든요. 오리진. 오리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리진 때도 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오리진 안 하면 누가 하겠어? 이게 내, 내가, 내가 안 하면 나 누가 하겠어가 아니라 내가 안 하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실망하겠어. 그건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그랜드 크로스를 버린다? 이것도 아니고. 그럼 그때 가서 우리 회의를 한번 진하게 합시다. 그때 가서. 그때쯤이면은 하여튼 떠오르는 아이디어 두 개가 있어. 나랑 같이 게임할 사람을 한 명 섭외할 건데, 음, 하여튼 아이디어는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계속 안 나오는데요. 천사 채널이 오리진으로 갈아탈까 흠 나오는데, 그러니까 같은 일곱 개 대죄인데도 하, 여러분도 고민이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laughs> 오리진이 아마 근데 새로 나온 거라도 겁나 재밌을 거긴 한데 장르가 다르잖아. 장르가. 그래서 어떤 거 여러분들이 하실지도. 근데 그렇다고 그랜드 크로스만 우리가 계속 할 거야? 그때 가서 우리 회의합시다. 회의. 어? 한번 다 해보고, 어, 깔아서 해보고 회의를 좀 해보자. 응? <laughs> 조용히 뽑기가 망하고 있다고. 야, 뽑기 왜 이래? 난 얘기가 딴 데로 했다면 뽑기가 이러더라. 아니 서버가 나를 안, 안 와봐. 야, 흑우형 지금 약간 정신 흐트러졌다. 이때 지금 다이아 줄줄 빨아내라 이러는 것 같아. 이거 이거 어떡하나 이거 또 이거. 어? 뽑기야 집중 한번 하자. 착! 눈 반짝 빛나고 좋다. 전 둘 다 할랍니다. 어, 오케이. 어, 둘 다 하는 거 좋죠. 시간이 많으면 둘 다 하는 게 베스트지. 칠 대 키도 내가 했잖아. 둘 다 했잖아. 근데 칠 대 키도 쫙 가다가 어, 어느 선에서 이제 접게 됐지. 이제. 퍼크닥 하면서 완전히 개망해 뿌는데 지금 뒤로 갈수록. 자, 여기서는 확정 한번 받아주고요. 그래요. 어... 채널을 살짝 한번 바꿔줘야 되나 싶긴 한데. 아, 고고님은 그랜드 크로스다 그래도. 어, 어 그래 하여튼 이거 최대한 제가 그 둘 다 할 수 있는 쪽으로 제가 뭔가 아이디어를 좀 내보. 아, 잠깐만요. 우리 다이앤 생일 어떻게 되노? 다이앤 생일 일단은 어, 에스카 형님의 생신으로 먼저 한번 가보고요. 음, 에스카 형님의 생신 쪽으로 가보자. 에스카 형님 생신으로 가서 바로 좋지? 바로 좋지 지금? 창 칭가내고 있고. 자, 좋아요. 좋아요. 자, 두 개. 에스카노르 나도 어리게 해줘. 왜 생신인데? 아니죠. 우리 형님은 제가 모시는 마음으로 생신입니다. 어? 야, 에스카노르 생일 할 게 좀 이상하지 않냐? 뭔가? 감히? 뭔가 좀 이상한데.
자, 와, 안 나오네. 오, 세긴 세지. 오, 신부부린이 한번 나와주고요. 하하, 그렇습니다. 아, 그거니, 아, 진짜? 그 정도 쓰셨구나. 어, 몇 천만 원 썼네. 오, 그런 사람 많지. <laughs> 많긴 한데, 생각하는 거 좀 약간 현타가, 현타가 오긴 하죠. 예. 하여튼 또 저렇게 또 많이 쓴 사람들이 또 잘 못 갈아타. 그지? 음. 자, 오케이. 한 발. 아? 와. 부회장님이 행복했다는 게 이, 이, 이 때문이죠? 어, 엘리자베스. <laughs> 아니, 회장님. 아, 세나까지 하다 보니까 요즘 통장이 비어가더라. 아, 과금 좀 많이 하시면서 하고 계신가 봅니다. 음. <laughs> 그런 거지. 아, 내가 얼마 지른지 내 세본 적이 없긴 하다. 세본 적이 없는데 옛날에 그때 당시만 해도 한, 한 칠천 정도 들어갔으니까 그 이후로 좀, 좀 살살하면서 유지 수준을 했다 하더라도 뭐 하여튼 좀, 좀 될 거예요. 좀, 좀, 좀 됩니다. 좀 되고. 그러니까 그때 깁카 수북히 쌓아놓고 이제 막 이렇게. 자, 리을리님 이천 원 고맙습니다. 구스말님 안녕하세요. 저 다이앤인데 기억은 나시리나 모르겠. 아, 다이앤님. 어, 다이앤님 여전히 대지하셔서 좋습니다. 그래서 어, 다이앤님이 다이앤 나오니까 오셨구나. 음, 오셨어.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 아니, 초반에 좀 이렇게 좀 뜨니 채널 한번 바꾸겠어. 생일이 십이월 이십사일이라 이거지, 다이앤이. 이분에 요걸로 안 가봐. 아, 스위치 투 나왔어요? 스위치 투가 나왔어? 투 나왔나? 그러게요, 회장님. 오늘 뽑기가 잘 안 되네요. 유월 오일에 나오고 예약 판매 중이라고. 어, 어. 착 하면서 육십 프레임 젤다를 할 수 있다. 그 말고는 좀 뭐 없어요? <laughs> 다시 사야 되는. 아, 고고님이 상당히 허, 허, 허구, 허구 스타일이네. 어? 육십 프레임 젤다 하기 위해서 그냥 바로 그냥 구매를 했어. 어. 그리고 칠대죄도 외제차 하나 꽂아보고. 어. <laughs> 나를 그렇게 닮으면 어떡합니까? 예? 여기서 뜬단 말이야. 안 뜨네. 아이고 참. <laughs> 하긴 저 그때 흑 폭주했고 했을 때 그지. 막 플스 파이브 막. 어, 잠깐만. 자, 떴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일단 그럼 어떻게 되면 몇 렙이고 이렇게 되면 이거 하면 사 렙 사 렙. 자, 요거 요거 됩니다. 요거 돼요. 어. 자, 요거는 자, 우리 형님이 이제 한번 변신해 주셔야 되는데 나태양이긴 하거든. 자, 아, 아, 아하, 안 뜬다는 얘긴데, 그죠? 요, 여기서 뜨기도 하나, 여기서 뜨기도 하나. <laughs> 제가 어릴 때 구스님 세나 하신 걸 봐서, 아니, 그, 진짜 내, 아니야! 야, 어릴 때 내 세나 하는 거 봤으면 그 알뜰, 알뜰살뜰이 무과금으로 막, 방덱으로 막, 막 존버 해가지고 막, 그렇게 하는 걸 배웠어야지. <laughs> 외제차를 꼽는 거는 그 이후의 구스잖아. 그걸 배우면 어떡합니까? 아, 요렇게. 하하, 비델리의 빗반이라니. 아, 저 육 대 보신 분은 고이고, 어? 코고님은 지금 그럼 뭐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고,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노? 아니야, 나 세나 때는 진짜 가끔도 안 썼어. 진짜 겁나 짠돌이였잖아. 그때 내가 진짜 겁나 짠돌이 컨셉이었는데, 컨셉 자체가 아니고 그때 내가 진짜 실제로 너무 가난하기도 했었고 해가지고. 그치, 세나 원 때 무과금의 희망 스타일이었죠. 자, 또 나태양인데 요번에 한번 갑시다. 어? 요번에 한번 가자. 세나 성대모사. 세나 어, 재밌겠다 우리. 티엠아이 리버스는 방덱이 더 비싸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야, 방덱 하려는데 돈 더 깨지는구나. 아, 또 아닌가 본데. 아, 성, 아, 대제 성대모사에 나오셨던 분이 있어요? 어, <laughs> 어. 뭐 칠대죄부터 차 하나 박으신 분들 많잖아. 그죠? 아유, 차 많이 샀지. <laughs> 그거 안 했으면 우리 세나투에도 차 박았는데, 세나투도 내가 그때 나오자마자 그냥 막 이 주 만에 막 한 칠백만 원 꽂고 막 미친 짓 했었는데. 자, 일단은 발드르 나오고 있고요. 아, 요런 정도. 자, 여기에서라도 한번 가자. 요거 되더라고, 아까. 되더라고! 와! 요것도 좀 멋지긴 하네. 어, 와. 저는 코인밖에 안 되는 거지만 그래도 요거는 멋있다. 어, 요거는 진짜 할 말 없. <laughs> 구스님 추억에 젖는 동안 다 빨아가래 넷마블. <laughs> 아, 그러게. 야, 지금 뽑기에 집중해야 돼. 우리가 너무 추억에 빠져있으니까 넷마블이 이거 이때다. 야, 다이아 다 빨아라. 흑우 형 지금 정신 흐려졌다 이러면서 <laughs> 딱 지켜본다. 야, 지금 이제 뽑기 안 한다. 야, 넷마블 나 뽑기 안 한다. 야, 나가 나가. 뽑기 안 한다. 아, 이거 뽑기 안 하는 수가 있어요. 서버야, 서버야. 아, 안 하지. 어, 딴 데 간다. 흑운 줄 알아 내가. 자, 이렇게 하면서 살살 키우고, 응? 솔솔 키우면서, 어, 뽑기 안 할 건데, 뽑기 안 할 건데. 아, 잠깐, 내가 방금 <laughs> 초각성을 딱 안 한 거에서 딱 티가 나버렸나? 뽑기 할 거란 걸? <laughs> 어, 안 한다. 나 진짜 안 할 수 있다. 안 할 수 있어요. 넷마블. 착! 이렇게 하면서, 음? 이렇게 되는 거라. 우리 다이앤이 여전히 이쁘네요. 아, 다이앤이. <laughs> 사실 칠대죄 보면서 과금의 즐거움을 배워버림. 아, 이게 또, 아니, 아, 와, 그렇게 됩니까? 자, 다시 구천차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아니 그래서 우리 아들이 <laughs> 아니 우리 아들 스마틴이 웬 아주 소형 유튜버한테 가서 거의 뭐 용돈 받은 걸 후원으로 다 <laughs> 쌌던데. 그때 보고 배우나 보다, 그지? 어, 후원으로 그냥 갖다 발라붙던데. 와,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장비 어, 한번 새로 한번 볼 거고요. 자, 엘리체님, 넷마블 형들도 구스형을 알고 지낸 지 오래돼서 아실 거예요. 구스형이 밀당하는 걸요. <laughs> 아, 밀당 다 티나나 이제. 자, 이번엔 근데 조금 좋았다. 조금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자, 색깔 좋잖아. 이번엔 좀 다를 수 있고. 자, 뚫어보고 있고. 오, 세 개! 세 개! 이거 된다. 저도 구스 형님에게 후원하고 형님이 읽어주시는 걸 보고 후원의 행복을 <laughs> 느꼈습니다. 자, 이렇게. 아, 우리 스마틴 방금 저런 느낌으로 후원을 하더라. <laughs> 와, 본인 용돈을 다 꼬라박았던데. 뭐, 예. 그런 거 아니겠어? 자, 오, 꼬마. 와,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퍼시벌아! 자식, 이거 진짜 이거 슬슬 또 형 성질 나오게 하지. 어? 아빠 보고 배우님 조심하세요. <laughs> 와, 신용카드 있었으면 아마 폭주했을 거야. 다행히 신용카드 선은 아니니까 자기 통장이 다 텅텅 빌 때까지. 어, 그게 뭐 본인 자유니까 내가 할 말은 없는데 <laughs> 신용카드면 큰일 난다. 자, 와, 이거 밤태양 한번, 밤태양 한번 진짜. 아, 밤태양이 제일 좋은데. <laughs> 그거님 안돼. 신용카드는 어른인 저도 폭주해요. 자제가 힘들더라고요. <laughs> 안돼 안돼. 자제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예? 아, 그래서 체크카드 쓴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건 잘했다. 오케이. 아, 나를 알고, 어, 나를 알고, 어, 나는 나는 신용카드 하면 폭주한 사람이다 하면은 조금 조심해가면서. 자, 오케이. 배, 밤태양 아니야? 야, 이거 밤태양 아니야? 밤태양 아니야? 야, 샤크당 한번 쏴줘. 어? 슈 결정하는 것은 나다. 후아, 이렇게 되면 맨랩이고 이제 머릿속이 이제 계산하느라 바빠지는 거야. 머릿속이. 아, 바빠지지, 바빠지지. 자, 딱 한 발이라도 센 게 좋아. 음? 자, 요거 제가 자, 오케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야, 요거지. 야, 우, 와, 소름 쫙 끼치네. 어, 몇 렙이고 이러면. 저, 오, 너무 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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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요. 어, 아, 제가 가가지고 거의 오십구 번 해가지고 스마틴 길을 살려주라고. 아, 안 그래도 지가, 지가 지 길을 살렸던데? 그게 한 돈 좀 있었거든요. 한 몇십만 원대. 그걸 <laughs> 스스로 길을 살렸으니까 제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laughs> 자, 이거 좋아요. 색깔 좋고. 한번 쏴보자. 어, 펑크덩 한번 뚫으면서 파카오 이렇게 되고. 어. 야, 어제 꿈에서 저하고 밥 먹었다고? 어, 제가 에스카스님 옷을 찢으면서 <laughs> 건방지다 했다고요, 제가? 이거 개꿈입니다. 예, 개꿈이고. 예? 와, 깜짝이야. 너무 좋을 뻔했다. 네 남편이랑 같이 오지. 둘 다 밥 사주는데. 예. 오늘 또 오빠, 오빠는 또 둘 다 밥 사줘요. 예? <laughs> 코코님 꿈 상태가 왜 그렇노 진짜. 꿈 상태가 제가 갑자기 옷을 찢으면서 건방지다. 와, 꿈 상태 실화냐 진짜? <laughs> 와. 자, 이거 좋다. 이거 좋다. 가능성 있어요, 여러분. 음, 가능성 있어. 이 점 팔 번. 자, 들어가보자. 그 남자친구 남편 안 데려오네. 데려오면 둘 다 밥 사주지. 아, 아이고, 하나 더 나와야 되지 아마. 잠깐만, 지금 중간 점수를 한번 볼게요. 일, 이, 삼, 오, 오, 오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나? 어? 왜 사지? 왜 사렙이야? 내, 내가 계산을 잘못했나? 내가 계산을 잘못했어요. 왜 사렙이야? 우리 봐, 처음에 내가 첫 발에 바로 터지고 뭐 삼백 천장에 한번 나오고, 어, 천장에 하나 나오고 세 개, 처음에 세 개, 삼 렙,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천장 넘어와서 하나 나오고, 아이, 어? 하하. 세 개 먹고 하나 떴어요? 음. 아, 그렇습니까? 아하, 아쉽다. 자, 눈 반짝하고. 자, 튕가내고 있고요. 자, 뚫어보고 한번 가보자. 오, 또 세 개야. 또 세 개야. 아하. 와. 그래도 마스터 코인 정급이 나올 수는 있는데, 음? 와. 딱 하나만 뜨면 그죠? 바로 그냥 풀업 찍고 바로 막 리뷰 들어가겠는데. 밤태양 한 번 더 가자. 태양, 오케이, 나태양, 나태양, 나태양. 요번에 가능합니다. 요번에, 요번에 가능할 수 있다. 어, 다이앤님이 다이앤의 가호를 지금 주고 계시고, 음. 자, 한 방 쏘고요. 아하. <laughs> 이거 아니구나. 이거 아니구나. 아니구나. 두 발이고요. 아하. 공포게임이라. 아, 이렇게 최대 한번 가고. 저는 공포게임 절대 못합니다. 여러분 아마 보시면은 <laughs> 절대 못해. 하여튼 시작도 못해. 자, 이거 가능하다. 음.
음, 맞아요. 네, 기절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기절할 수도 있어. 자, 오, 와! 아, 깜짝이야. 와, 정말 엄청난 장면이긴 한데. 아, 어우, 그래도 진짜 너무 멋지니까 이거 내가 할 말은 없다. 할 말은 없는데, 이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 또 오랩으로 가겠네. 자, 엘리체리모 오천원 고맙습니다. 팩트 마스터코인은 진귀하다. 근데 실제로 페코가 더 쓰임새가 많다. 마스터코인 쓰임새를 좀 늘려라. 의견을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오, 뭐야? 밤이고 빛이 나는데 로스베리 들고 있고 호크도 옆에 있었고 좋은 징조를 많은데 그냥 태양 하나면 되는 건데 태양을 굳이 안 하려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색깔도 좋고 뚫어보라 이래갖고 푹 그냥 아이고. 자, 어! 좋아! 야 이거! 야! 그 저 징조가 좋은 게 많더라고. 징조가 이렇게 되면서 어, 야 징조가 좋은 게 많더라고. 자, 두 발이고요. 요거 되겠지? 되겠지? 아, 이제 카밀라가 진짜 지금 차리라 임마. 자, 이거 왔다. 그래, 왔다. 왔지, 여러분? 왔지? 마지막 한 발. 아직 한 발 남았다 해서 갔다, <laughs> 갔다라고. 왔어, 왔어. 왔어. 와우. 와, 예쁘다. 근데, 아, 사브나크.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아, 일단 오랩으로, 오랩으로, 음, 음. 어, 사분의 오랩이잖아. 사, 사렙이었나? 그렇거든. 음, 좋긴 하지. 좋긴 한데, 좋긴 하다. 오케이. 어, 스마틴 왔구나. 하, 일단, 요렇게. 하나 더 갈까? 한 천장 더 가?